다음 요리를 준비하는 허진 대표, 수수가루와 찹쌀가루를 고루 섞어 수수 지짐을 만든다고 합니다. 떡을 만들듯이 되게 반죽해서 동그랗게 빚어주는데요. 기름을 두르고 전처럼 구워주기만 하면 완성됩니다. 수수지짐은 쫀득쫀득하고 고소한 맛이 일품이라고 하는데요. 다음으로 만들 음식은 우리에게도 익숙한 녹두전입니다. 이 녹두전이 북한 음식이란 사실 알고 계셨나요? 남한에서는 녹두전 혹은 빈대떡이라고 부르는데요. 북한에서는 녹두지짐이라고 한다죠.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고 녹두지짐을 한층 더 맛있게 하는 비결이 여기 있다고 하는데요. 어, 이거 뭔가요?
이게 뭔지 몰라요? 돼지비계. 그 녹두지짐에는 확실히 그 콩기름이나 이런 기름 넣고 바르는 것보다 그 돼지비계 가지고 바르고 하는 게 더 맛있어요.
돼지 비계를 기름으로 사용해 튀기듯이 구워주면 녹두 특유의 풍미를 느낄 수 있다는데요. 노릇노릇하게 잘 익어가는 녹두지짐을 보고 허진 대표도 기분이 좋으신 것 같습니다. 비 오는 날 먹으면 제격이죠.
아, 비 오는 날 비닐방막 이렇게 쓰고 나가서 일하고 들어와가지고 오늘 이 지짐 좀 해라 하면 또 막 이런 어떤 때는 뭐 나물이 없으면 막 김치도 막 썰어요. 그 다 같이 모여 앉아서도 먹기도 하고 그래요.
모양은 수수해도 특별한 맛을 지닌 수수지짐과 고소한 맛이 일품인 녹두지짐. 명절이나 잔치상에 많이 올렸던 녹두지짐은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하는 음식인데요. 예부터 집안 가득 기름 냄새가 진동하면 잔칫날 마냥 모두가 들뜨게 됩니다.